양배추가 위에 좋다는 거 다들 아시죠? 그런데 미국 스탠퍼드 대학 연구에서 위궤양 환자 육십오 명 중 육십이 명이 양배추즙만으로 삼 주 만에 증상이 완치됐습니다. 구십오 퍼센트입니다. 안녕하세요. 한세정의 건강보감입니다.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삼 대 장수식품, 양배추의 놀라운 효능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위장 건강입니다. 양배추에는 비타민 U라는 특별한 성분이 있습니다. U는 궤양을 뜻하는 ulcer의 첫 글자예요. 이 비타민 U가 위산 분비를 억제하고 손상된 위 점막을 재생시켜줍니다. 위염, 위궤양, 역류성 식도염 있으신 분들께 특히 좋습니다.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도 양배추를 위 건강에 가장 좋은 채소 일 위로 선정했습니다. 그리고 비타민 U는 양배추 심지 부분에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. 딱딱하다고 버리시면 안 됩니다. 두 번째, 항암 효과입니다. 양배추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농촌진흥청 연구에 따르면 이 설포라판이 유방암과 전립선암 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영국 프란시스 크릭 연구소에서는 양배추 같은 십자화과 채소가 대장암 위험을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했습니다. 세 번째, 뼈 건강과 다이어트입니다. 양배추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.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서 골다공증 예방에 좋습니다. 게다가 백 그램당 십칠 칼로리밖에 안 되면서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도 오래갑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. 비타민 U는 열에 약해서 육십 도 이상에서 파괴됩니다. 그래서 위 건강을 위해서는 생으로 드시거나 살짝만 데쳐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. 하루에 잎 두세 장 정도면 충분합니다. 다만 갑상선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생양배추보다 익혀서 드시는 게 좋고요. 속이 냉하신 분들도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가 날 수 있으니 적당량 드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